Previously on Milkmaid of the Milky Way. 노르웨이 한 산중에 살고 있는 젖짜는 아낙 루스. 어느 날 그녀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 갑자기 이상한 번개 소리와 함께 소가 사라진다. 가까스로 소를 구했지만 그녀 앞에 나타난 이것은? 딱 봐도 소 잡아가게 생겼죠? 자, 안돼 내 소. 안돼 내 소 잡아가. 안돼, 내 소는 안된다 이 자식들아. 아, 이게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자, 안돼 내 소. 안돼. 내가 제일 아끼는 소인데 얘라도 풀어줘. 안돼. 아, 입이 벌어져서 담을 수가 없대요. 담을 수가 없대요. 자, 아, 빨리 쫓아가야 돼. 내 소 구해야지. 자, 소를 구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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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저놈 새끼. 어? 여기, 여기 절벽, 절벽. 여기 절벽으로 와. 그치. 자, 여기, 여기, 여기. 야, 점프해, 점프. 딱, 점프. 그치. 점프. 아, 지금 못하는데? 아, 지금 타이밍이 아니래. 지금이, 이거 이렇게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점프! 그치! 아, 요거구만. 그렇지. 뛰어내린다! 아이고, 아이고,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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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야. 아, 살아야 돼. 으차, 올라와. 아, 이게 뭐야 도대체. 아, 내 머리통이 깨질 것 같아. 그래도 죽진 않았구만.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어. 자, 이건 뭐지 도대체. 미션 임파서블이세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안에 어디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를 이렇게 스크래치를 해가지고 들어 올릴 수 있을 거래요. 내 해치가 너무 완벽하게 봉인이 됐다고 하네요. 해치에 약간 작은 틈이 있대. 어, 틈이 있어서 이게 될지 잘 모르겠다는데? 아직도 막혀있다고? 지금 내가 가진 거 버터 하나지. 버터랑 뭔가 연관이 있을 거예요. 자, 나 나와봐. 다른 데 가보자. 다른 데도 있나요? 아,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지? 막 스팀이 나는데요? 자, 지금 두 개밖에 못 넣지. 버터. 아, 버터는 아니야. 역시 만능 수저. 그렇지! 수저 하나면 다 될 거야. 그치? 야, 첨단 기술의 외계인도, 자, 이 <laughs> 수저 하나면은, 자, 뚝딱. 그렇지. 이거 꺼. 그럼 여기 지나갈 수 있겠다. 그쵸? 이제 엔진실인데, 여기 지금 환기구예요. 환기구. 환기구. 자, 여기, 요건 뭐지? 요거는? 아, 이게 지금, 어, 철로 돼갖고 매우 뜨겁대요. 어, 왠지 여기 버터를 딱 쓰면은, 그치? 자, 그렇지. 버터. 어, 버터가 녹았다. 아, 버터가 녹아가지고 오일로 됐대. 기름으로. 아, 그, 그, 이 기름을 통해서 이 틈새를 녹일 수 있겠다. 자, 여기 가보자. 기름 집어넣어.
그치? 여기다 넣어볼까? 아, 그쵸. 요 구석탱이에다가 기름을 넣었더니 이 최첨단 기술로 만든 이 우주선이 뚫리겠죠? 그치? 뚫려라. 아, 이게 안 된다는데? 어, 됐다! 오! <laughs> 아, 말도 안 돼. 어? <laughs> 미래 기술도 우리 버터 앞에서는 힘을 못 쓰네. 버터와 숟가락 앞에서는. 자, 아, 자, 나는 어, 입술을 떨며 이곳을 들어왔다. 그렇지. 자, 이제 가볼까? 어, 뭔가 무서워. 뭔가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있어. 뭐야, 뭐야. 외계인이다. 외계인이야. 아주 늙은 놈, 늙은, 어? 어떤 사람이 오더니 이상한 말을 하고 있대요. 그러더니 뭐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 어? 그래서 도망가려고. 어, 도망갔다. 그치. 도망가. 도망가, 빨리. 어! 뭐야, 이거. 외계인. 외계인. 여왕과도 같은 녀석이 왔다. 어, 여전히 못 알아듣고 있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에이, 멍청한 너 머리통이나 한 대 맞아라. 그치. 어, 각성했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말이 들리기 시작하네요. 하네요. 자, 정중하게 얘기해보죠. 자, 정중하게. 어, 제 이름은 루스예요. 자, 루스? 음, 약간 이렇게 갑자기 의심스러운 눈으로 이렇게 쳐다보더니, 예, 여기 뭐, 뭐라고 한대래요. 나는 베다다. 이곳에 온 것을 환영한다. 어, 그래. 너는 이곳에 뭐, 뭐라 그래? 여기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나는 암리타, 암리타? 암리타라고 한다고? 암리타? 아까 베다라며? 암리타인데. 자, 무슨 말이죠? 어, 저 너무 무서워요. 어, 그러면서 나 여기에 있을 수 없을 것 같고 제 소들을 그냥 잃어버린 소들을 찾으러 왔어요. 너의 젊음이 아주 일러벌스, 일렐레버스? 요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요. 아무튼 이 젊음이 마음에 드는구만. 아주 축복받은 녀석이야. 응? 아, 내, 내 소들은 어딨죠? 내 소들 어딨어요? 어떻게 한 겁니까? 자, 어, 네, 너무 질문이 많구만. 어? 하지만 뭐 알았어. 내가 너에게 자, 구경을 시켜주지. 일로 따라와봐. 그러더니 이쪽으로 오라는 신호를 주기 시작했대요. 자, 가보겠습니다. 가오나시라고? <laughs> 가오나시. <laughs> 자, 쫓아가보자. 내 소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이곳에 온 것을 환영한다. 젊은이여. 여기가 바로 우주선이지. 이 닌겐에게 우리의 처음, 우리의 우주선을 처음으로 보여주는구만. 따라오게. 어디로 가는 거죠? 여긴가요? 맞나? 어, 맞나? 어, 됐다. 뭐야?
한우예요? 아니요, 노르웨이소예요. 자, 수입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내 소 여기 있어. 이것은 바이오돔이야. 그 우리의 신성한 돌봄으로 돌보고 있지. 여기서 소들이 잘 수 있어. 이 돔은 모두 에어, 그 공기와 빛으로 가득 차 있고 뭔가 상당한 시야가 뭐가 있다고? 자, 그러면서 여기가 가장 높은 곳에서 소들이 안전한 곳을 잘 볼 수 있지? 야, 이거 뭔, 뭔 개소리야. 야, 내 소 돌려줘. 어? 아니, 아니, 내 소는 이 짐승들의 먹이가 되는 건가요? 하하, 웃으면서. 아, 얘네들은 herbivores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서 여기서 그냥 이 풀만 뜯어 먹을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네요. 이상한데 이 동물들 도대체 뭐죠? 제 소 뜯어먹는 거 아닌가요? 이것은 밀크비스트라고 하네요. 밀크비스트래. 아, 얘네도 소 젖소괴물이야. 그러니까 젖괴물이야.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아, 젖, 젖괴물이라 이상한데? 젖소괴물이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제 마지막 남은 소인가봐요. 얘네들의 소야. 그러니까 외계소, 외계젖소, 예, 우주산소. 예. 자, 이, 어, 완드. 이 지팡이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죠. 지팡이, 제 지금 머리에다가 지팡이를 한 대 쳤는데 그게 도대체 뭐였죠? 자, 그러더니 어, 나는 너에게 이 깨달음의 선물을 준 거야. 그렇지. 어, 뭔가 좋은 걸 준 것 같아요. 근데 왜 나를 여기 데리고 왔지? 뭐 한 거지? 자, 그래서 이 소들을 구경하라네? 아닌가? 구경하는 거 맞나? 내 소, 내 소 찾아가. 제 소 돌려주세요. 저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예? 아, 이거 뭐야? 우주젖소 막 이렇게 돼 있고. 아, 우리 소가 그래도 잘 있네요. 어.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그렇지. 이 얘는 팔이야. 그래서 bovine의, bovine의 전문가라고. 여기에 전문가인가봐. 어? 그러면서 그의 목소리가 매우 늙었대요. 나는, 어, 인정하고 여기는 아주 아름답고 완벽히, 완벽히 좋은 곳이야. 퍼펙트 핏이라고요? 무슨 말이죠? 어? 완벽히 저, 어울린다고요? 희생을 위해선 당연하지. 무슨 말이야? 희생이라고? 희생, 희생이요? 무슨 말입니까? 어? 거짓말하지 말고 저한테 제대로 말해주세요. 어, 울지 말게. 어? 너의 뭐 브리딩은, 어, 천천히 죽고 있다고. 너는 어차피 죽어가고 있어. 막 이러면서 너의 소들만이 우리의 헐, herd를 고칠 수 있다고? herd를 할 수 있다고? 소를 희생시키는 거야? 제 소를 죽이겠다고요? 아니야, 죽이는 게 아니야. 이 희생이라는 것은 만들어져야만 되는 거지. 미안하네. 어, 내 소 죽인다는 소리잖아. 개소리 아니야 이거. 어? 개소리 아닙니까? 제 소를 어떻게 죽인다, 죽일 수가 있습니까? 이야기, 어, 내, 나는 네가 약간 좀, 어, 흥분해서 말하는 것 같은데 뭐라는 거야? 여기 내가 에이지 머신으로 데리고 간다 그러네요. 에이지 머신 왜 데리고 가? 이게 뭡니까? 에이지 머신? 나이 기계? 아주 그 자랑스러운 말투로 얘기를 했대요. 루스, 이것은 어, 에이지 머신이라고 하는데 너의 소는 어, 우리의 홀리 허드를 도울 거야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네요. 제 소가 왜 필요한 거죠 도대체? 어? 이거는 뭔가 심연 속으로 상, 삼켜 들어간 것 같네요. 이 거래는 아, aging for aging reverse? 그러니까 이 나이를 바꿔버린다 그러네요. Matter for matter. 무슨 말이야? 젊음이라는 것은 뭐 무슨 말이야 이거. 야, 안해 안해. 할 수 없어요. 저는 거절하겠어요. 뭔진 모르지만 거절말, 거절하겠습니다. 웃으면서 갑자기 얘기를 하더니 너는 정말 애처럼 얘기하는구만. 전 제, 제, 제 소를 데리고 여길 떠날 거란 말이에요. 빨리 절 놔줘요. 이 젊은이는 어 홀드, 그 힘을 갖고 있는 히, 홈, 힘을 믿고 있다고. 무슨 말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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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내 갑자기 무릎이 약해지더니 나는 말할 수가 없어졌어. 어떻게 된 거야? 일 걸, 걸어라 라고 갑자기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렸대요. 어, 뭐야, 나도 나도 모르게 걸어버렸어. 나 안 눌렀는데. 걱정하지 마 루스. 나는 너의 젊음만을 가져갈 거야. 뭐라고? 뭐야 이거? 뭐야? 이럴 수 없어. 으아! 내 갑자기 뼈가 굽고 어? 그리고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안돼! 안돼! 늙은이가 돼버렸어. 젊을 때 재미도 못 봤는데. 아, 속았다. 개자식! 안돼! 이 자식 늙어버렸어. 아, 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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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내 머리. 할머니가 돼버렸잖아, 완전히. 어, 네가 일어난 걸 보니까 아주 기쁘구만. 어, 약간 혼란스럽겠지만 네 몸이 조금 늙었을 뿐이야. 아, 잠깐만요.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저 이제 죽는 거 아닙니까? 어, 왜 내가, 내 몸이 왜 달라진 거죠? 전 금발이었는데 왜 회색이 됐죠? 왜 흰머리가 됐죠? 너의 젊음은 우리 여신에게, 우리의 여왕에게 바뀌, 여왕에 의해서 강탈당했어. 에이지 머신에서. 어? 아, 그러니까 이 여왕이 그 에이지 머신을 이용해가지고 얘 젊음을 뺏어버린 거죠. 걔가 여왕인데 못된 놈인가 봐. 저 되돌릴 수 없나요? 저 저주받은 건가요? 영원히 저주받은 건가요? 아, 내가 돕고 싶지만, 아, 나는, 나도 늙어버린 거지, 얘도. 얘도 늙어가지고 더 이상 도와줄 수가 없대. 아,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난 일할 게 너무 많으니까 좀 나를 좀 냅둘래? 아, 이, 이 새끼 이거. 아이씨. 컵 챙겨. 뭐야, 이거. 뭐지? 컵이, 컵 가져가도 되네? 이것도 가져가도 되나? 아, 이건 더, 이건 건드리지 말래. 아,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뭐 하는 거지? 자, 이거 뭐야, 이거 시체입니까? 죽은 사람이야? 영안실이에요? 어, 그냥 그 뼈랑, 그 뼈랑 스킨만 남았대. 뼈랑 저희 피부만 남아있대요. 다 죽은 사람인가 보다. 이거 눌러볼까? 이거 뭡니까? 삑. 어, 얘 왔다. 야, 지금이야, 지금. 빨리 가져가. 도망가. 가져가, 가져가. 세벼, 세벼, 세벼. 안 된다고? 아, 이거 바꿔치기 해. 이거 먹자. 야, 바꿔치기 해. 그치. 아, 뭐하냐고. 아, 걸렸어. 다시 해, 다시 해. 저기요. 급한 호출입니다. 자, 수고하세요. 자, 이제 빨리 바꿔치기 합시다. 그치. 빈컵으로. 그치. 이게 뭔지 모르지만 바꿨습니다. 이게 뭐죠? 자, 아무튼 얻었네요. 자, 이동속도 겁나 느려졌어요. 이거 뭐야, 이거. 조각인가요? 철 조각인가? 아, 이게 볼트래요, 볼트. 여긴 뭐지? 아, 엘리베이터. 아, 너무 무거워가지고 갈 수가 없대. <laughs> 자, 아, 뭐야 이거. 돌아가봐. 내가 복수하고 말겠다. 내 젊음을 돌릴 거야. 여기 뜨개질하고 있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죠? 어, 안녕하세요. 나는 지금 너무 바빠요. 이러면서 얘가 갑자기 우-, 울고 있대, 거의. 저는 루스예요. 어, 젖짜는 아낙이죠. 나는 안, 안이사야. 나는 이 뜨개질이나 하면서 지내고 있어. 뜨개질 얘기해보자. 자, 제가 뭐 도와줄 게 있나요? 아, 뭐 만들고 있는 거죠? 어, 나는 지금 아퍼, 아프대요. 아파가지고 이게 만드는데 이게 너무 두껍대. 망토를 만들고 있는데 망토가 너무 두껍대요. 그래서 나는 이 망토가 아주 이, 그, 아, 이 여왕이 망토를 원하는데 굉장히 가벼운 망토를 원해요. 망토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너무 무겁다는 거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봐, 너 뭐야? 애잖아. 얘야. 얘를 에이지 머신으로 데리고 가는 거지. 그럼 되잖아. 얘는 한림이래요. 그러면서 자, 얘는 아 얘는 잘 숨겨두고 있다고. 얘도 그 여왕한테 나이 뺏겨버릴까봐 숨기고 있대요. 어? 그래가지고 비밀로 좀 해달라고. 자, 내가 비밀로 할게요. 그러면서 내가 만약에 잘하면은 나는 모든 규칙을 바꿀 거야. 이 나는 이 여왕처럼 이 멍청한 짓을 하지 않을 거란 말이야. 한림아, 조용히 해. 너 누가 들을 수도 있단 말이야. 빨리 가서 숨어, 이 녀석. 그치? 야, 안돼 안돼. 야, 누나 좀 도와줘봐. 누나 좀 도와줘. 아, 가면 안 되는데? 아, 쟤를 어떻게 데리고 가지? 에이지 머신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자, 여기 뭐가 있네요. 이건 뭐지? 뺑글뺑글 돌고 있죠. 아, 아 이게 revolving spoon인데 이게 계속 돌고 있대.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엔진인가봐요. 그쵸? 여기다 불 나오는 거 보니까 엔진인 것 같습니다. 잠시 남산 좀 같이 가자고. 자, 자 일단 가보자. 내려가봐. 여기 어딘지 모르지만 가보겠습니다. 오, 할배가 있네요. 얘도 다 늙었어. 여기 있는 애들도. 이거 다 여왕한테 나이 뺏긴 건가 봐요. 인사해봅시다. 자, 어, Hello three miss. 어, 저는 메카닉이야. 나는 이제 수리공인데, 어, 제가 본 적이 있었나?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제 지금 이야기를, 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공허폭격기라고? <laughs> 아니에요. 자, 어, 그러면서 무슨 그, 그녀가, 아, 얘도 약간 그 여왕을 싫어하네. 어, 나는 내가 만약에 올, 늙지 않았다면은 나는 그를 거부했을 거래, 그녀를. 어, 내가 도와준다 그랬자. 제가 뭐 도와줄 거라도 있나요? 수리는 어떻게 돼가나요? 약간 뭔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어, 이거는 호버슬레드라고 하는, 어, 비행기야. 자, 하지만 이게 약간 몇 가지 문제가 있어. 스티어링에 문제가 있는데 여기 갑자기 뭔가 좀 veering하기 시작했다고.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우린 너무 늙어가지고 금방 죽을 거라고. 어, 여기 아마, 아, 여기 탈 수는 있는데 고친다고 해도 아마 죽을 거라고. 어? 이런 얘기를 하네요. 내가 도와줄까요? 제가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아니 네가 별로 고칠 것 같이 보이지는 않는데. 어? 만약에 좀 시원한 마실 거라도 있으면 좀 줘봐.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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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 되겠네. 자, 요거 줘봐. 아이, 한잔. 어이, 꼴깍꼴깍. 어우, 시원하구만. 그렇지, 좋았어. 거봐. 아, 아저씨. 자, 이제 저에 대해서 호감도가 올랐죠? 아, 당신이 참 친절한 여자군요. 이러면서, 아, 내 갈증을 처음으로 풀어준 사람이래. 아, 고맙다 그러죠. 자, 이것도 한번 줘볼까, 이거? 이거 필요한가요? 볼트?
어, 이거 볼트, 엘리베이터 보, 볼트 같은데. 어, 잠깐만 빌려줌. 아, 이게 딱 지금 필요했나봐. 아, 이걸 가져가도 된대, 이제 드릴을. 아, 드릴 가져갑시다. 자, 좋아. 자, 드릴 빌려가. 아, 너무 느려. 답답해 죽겠네. 자, 일단 그 다음으로 망토 퀘스트를 한번 깨보죠. 얘가 이제 약간 가벼운 망토를 필요로 한다니까 약간 가벼운 실을 찾아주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그쵸, 그쵸. 자, 드릴 하나면 만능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고장났었구나. 뭐야 이거. 뭐야. 어, 여기 뭐가 있다. 이게 뭐지? 뭐야 이게. 이게 약간 이상한데 매우 가볍고, 아, 엄청 가볍고 공기보다도 가볍대. 야, 이걸로 망토 만들면 되겠다. 야, 망토 만들어줘. 자, 혹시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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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넣어. 그치? 엄마가 옛날에 농장에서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 천을 만드는 거를 봤대. 그치? 천으로 만들어. 그렇지, 그렇지. 실로 됐다. 그렇지. 실 가져가. 드릴로 빼면 되나? 어, 됐다, 됐다. 어, 그렇지. 좋아요. 자, 그치. 가자. 여기, 여기. 아줌마 이걸로 만들어요. 어, 이거 매우 좋네요. 어, 이거 완전 간지 짱이에요. 자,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 고마워요. 그렇지. 어? 얘 뭐야, 얘. 얘 누구지? 아, 얘 엘리베이터 고치러. 아, 여왕이 오기 전에 빨리 엘리베이터 고쳐야겠구만. 이러면서 수리공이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죠. 자, 여왕님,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명령한 대로 만들었어요. 음, 그래. 드디어 말을 했구만. 어? 근데 한 손이라고? 무슨 말이야? 네, 여왕님. 어, 이게 아마도 딱 원하신 그 스타일로 만든 것 같아요. 응, 그래. 근데 이 컬러가 마음에 들지 않는구만. 사이즈도, 어? 너무 큰 것 같은데? 어? 내가 만약에 정당한 왕이 아니라면은 누가, 어? 여기를 제대로 통치하겠어. 내가 이 망토 또 간지나는 걸 입질 못하면은 누가 나를 여왕으로 우러러 보겠어? 어? 말이 돼 지금? 어? 아주 진짜 이거 똑바로 이거 보라색 이거 폴럭거리는 거 이거 아주 쓰레기 같아 이거. 어? 왜 이따구로? 저는 그냥, 어, 뭐라고? 이 쉬운 일 하나도 못해? 어? 죽고 싶어? 어? 어, 열받았어. 날려보내네요. 에, 너는 이제 쓸데가 없구만. 죽어줘야겠어. 나에게, 나에게 젊음을 바쳐야겠어. 어서 가자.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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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